시장 흐름과 안전한 모멘텀, 테마 이슈 분석으로 정확한 정보를 드리는 리차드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정확한 흐름과 테마 분석을 통해 확실한 종목, 급등 가능한 종목을 찾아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불안정한 시장 흐름에서 어떤 방향과 모멘텀으로 나날이 바뀌는 증시시장을 파악하기 정말 힘드시죠? 오늘 테마는 2차 전지 관련주입니다. 이 종목은 2차 전지 주도주 혹은 대장주로 최근 평가받는 종목인데요. 향후 노후 대책주, 목돈 마련주라고 불릴 만큼 중요한 종목이니까 2차 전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우선 생각하셔야 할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양해의 말씀은 본 방송이 시간적, 정보적 한계가 있다 보니까 개인 카톡방 문자 문의를 받습니다. 방송으로는 언제 사고 언제 오르니 언제 파십시오라는 이런 구체적인 정보와 내용을 말씀드릴 수 없는 점, 부득이 문자와 카카오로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 말씀드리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669-7497로 숫자 1 문자로 주시거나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면 본 방송에서 말씀드리지 못한 자세한 정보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이해를 돕기 위해 실제로 문자를 보내신 분에게 드렸던 종목인데요. 요즘 핫한 STX입니다. 보신 바와 같이 4,200원에 매수를 권고해드렸고 6,500원에 매도를 알려드렸으며 이 종목에 대한 간단한 분석도 드렸으니 단타 혹은 장기 투자에 생각하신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근래 보여드렸던 종목들 몇 가지를 이해를 돕고자 보여드린 건데요. 보시다시피 EM플러스 매수가 2,800원을 8월 29일에 매수 진행하시라고 권고를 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매도가 5,900원에 매도하시면 된다고 문자 메시지를 드렸고요. 실제로 10월 24일 매도가 5,900원까지 올랐고 수익률은 90%를 냈습니다. 이날 매도하신 분은 약 90%의 수익률을 보신 거고요. 보신 바와 같이 이거와 비슷한 여러 종목들이 여러 개 있음을 알려드리겠고 수익률 또한 20% 이상을 상회하는 높은 수익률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드린 말씀은 위에처럼 매수, 매도, 손절 혹은 조정 이런 시기를 저희가 매일매일 문자를 보내드린데요. 이 종목처럼 이렇게 매수를 했다가 저장을 안 해놓고 나중에 손절까지 이어질 것 같아가지고 경고 메시지를 제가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를 받지 못하고 넘어가다가 나중에 손절돼서 저한테 연락 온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 저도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니 부탁의 말씀은 위에 번호 010-2669-7497, 010-2669-7497로 리차드라고 저장해 두시고 매일매일 오는 문자, 매일매일 오는 카톡을 참고하시면 여러분에게 큰 수익을 드릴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또 하나 드리는 선물은 전날 문자 메시지를 분들에 한해서 그 다음날 오전 8시 50분부터 9시 딱 10분간 세력들이 움직이는 모습을 포착, 세력들에게 모이는 종목들을 딱 한 종목만 드릴 테니 단타로 수익 내시길 원하신 분은 이 종목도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분명 여러분 수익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오늘의 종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포스코케미칼입니다. 잠깐 포스코 이야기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올 여름에 있었던 일이죠. 태풍 힌남노가 한반도 동쪽을 강타했습니다. 굴지 철강회사 포스코가 아무 손도 못 쓰고 잠겨버리는 모습 여러분도 보셨을 겁니다. 정말 가슴 아팠죠. 보시는 사진은 언론에 공개된 포스코가 침수된 모습인데요. 정말 저도 이거 보면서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이 때문에 받은 손실은 얼마나 될까요? 포스코의 3분기 영업실적입니다. 매출이 21조 2천억 원, 영업이익은 9천억 원이었는데요. 2분기 대비 매출은 약 7.9% 감소했고 영업이익은 57.1% 감소한 수치입니다. 원래 목표는 매출 22조 원에 영업이익 1조 4천억 원이었는데요. 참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큰 손실을 입은 이유는 포스코에서 철강 사업이 차지한 부분이 컸기 때문인데요. 지난해 매출 보더라도 철강 사업이 차지한 매출이 포스코 전체 매출에서 53.8%나 됩니다. 참고로 오늘 소개시켜드릴 포스코케미칼은 작년 매출에서 약 3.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철강 사업에 너무 크게 의존했기 때문이었을까요? 포스코는 일찌감치 다방면 모색. 올해 3월 포스코그룹 창립 54주년을 맞는 해 주지우 회사 체제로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수소 기반으로 한 친환경 철강 산업을 핵심 산업으로 유지함과 동시에 탄소 중립과 미래 먹거리 확보에 나선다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이렇게 포스코가 변화를 결심하게 된 요인으로는 몇 가지가 대두되고 있는데요. 우선 국내 철강재 수입의 약 50에서 60%가 중국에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국의 변화와 흐름에 주시해야 되고 또 중국의 눈치를 봐야 되는 상황에다가 앞서 태풍 힌남노의 사례를 보듯 기후변화에 따른 친환경 산업으로의 전환이 앞으로 포스코에서 만들어가야 할 화두로 설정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에 따라 포스코는 5조 3천억 원, 약 5조 3천억 원을 들여 41조의 매출을 창출한다는 계획을 세웠는데요. 이후 보여주는 공격적인 행보가 정말 무섭습니다. 우선 지난 10월 14일에 있었던 일이었죠. 광양의 배터리용 고순도 니켈 정제 공장을 착공하기 시작했습니다. 내년 하반기에 준공 목표로 세운 이 공장은 연생산량 2만 톤, 연생산량 2만 톤이면은 전기차 50만 대를 생산할 규모인데요. 연생산량 2만 톤의 니켈을 생산하게 된대요. 원료법인 NMC와 페로니켈법인 SNMC를 거쳐 순도 99.9% 이상의 2차 전지용 고순도 니켈을 생산한다는 목표를 두고 착공하게 됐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 철강 산업 같은 중국 의존도의 사업을 낮추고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즉 IRA 대응에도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라는 전망을 보입니다. 앞서 포스코는 지난 2018년 아르헨티나의 소금호수 염호를 인수한 바 있습니다. 보이시는 게 그 이미지인데요. 위에 보이는 이 하얀 게 다 소금입니다. 이런 염호에는 리튬 매장량이, 이 염호에 있는 리튬 매장량이 약 1350만 톤, 1350만 톤의 리튬이 매장된 걸로 추정하고 있고요. 지난 10월 23일에는 이 염호에서 생산된 리튬을 생산하는 리튬 공장 착공식이 10월 23일에 열렸습니다. 자, 이쯤 되면 2차 전지의 중요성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앞에 언급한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는 급증하고 있고 이미 중국은 전기차 수요가 1년 전보다 약 두 배나 증가했습니다. 자, 전기차 생산 추이를 한번 볼까요? 중국의 BYD가 테슬라를 앞지르고 전기차 생산에 1위를 차지했고요. 또 3위도 중국에 있는 상하이 자동차 SAIC가 차지했고요. 폭스바겐이라든지 현대자동차 이런 차들보다도 더 많은 생산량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성장하는 전기차의 핵심 뭐다? 바로 2차전지죠. 그럼 이 2차전지의 핵심 뭐다? 바로 이 양극재 배터리죠. 이미 검증된 바와 같이 포스코케미칼의 이런 음극재, 양극재, 이런 양극재 제조, 생산 능력은 세계 최고의 수준입니다. 그리고 미국이 IRA를 통해 중국을 견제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다면 포스코케미칼의 2차 전지 생산 시장에 있어서 포스코케미칼의 위치는 정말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2차전지, 이런 양극재 2차전지 생산에 있어서 포스코케미칼은 2위입니다. 1위는 바로 미국의 중국의 CATL, 중국의 CATL이고 2위가 바로 LG솔루션입니다. 이 LG솔루션은 어디랑 연결되어 있냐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린 포스코케미칼입니다. CATL 같은 경우엔 중국에서만 생산된다고 감안한다면 LG는 미국과 지금 유럽, 폭스바겐 이런 쪽하고 연결돼 있죠. 이런 데하고 연결돼 있다고 한다고 하면은 앞으로 포스코케미칼의 이제 성장 동력은 어마무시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공시를 보면 포스코케미칼에서 지난 7월 28일 나온 공시이고요. 내용은 보면은 제너럴 모터스와 계약해가지고 EV용 하이니켈계 NCM 양극재 소재 중장기 공급 체결, 말하자면은 양극재 배터리를 생산 공급한다는 계약서입니다. 그 금액이 무려 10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13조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금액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또 다른 기사 내용입니다. 11월 10일에 나왔던 기사 내용인데요. 양극재 생산량 2배로. 내용을 보자면은 광양의 양극재 생산량 공장이 기존의 1, 2단계를 넘어서 지금은 3, 4단계가 가동돼가지고 생산량이 1, 2단계에선 3만 톤이었던 양극재 배터리가 지금은 6만 톤까지 생산 가능하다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그렇다면은 기존의 3만 톤, 또 구미 공장이 1만 톤, 그리고 지금 생산된 6만 톤, 즉 1년에 10만 톤의 양극재 배터리 생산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울러 11월 16일 날 나온 기사를 잠깐 소개해 드리자면 포스코케미칼은 북미 공장에 선점한 기업으로 올해 8월부터 캐나다 공장이 연간 3만 톤 규모의 착공에 들어갔다. 캐나다 공장, 그러니까 양극재 생산, 캐나다에 3만 톤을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이 세워졌고요. 이는 2024년 하반기에 완공될 예정이라며 포스코케미칼은 2025년 말 기준 미국에서 6만 톤, 자 6만 톤, 캐나다에서 3만 톤 양극재 생산 능력을 확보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미국에서 3만 톤, 6만 톤, 9만 톤에다가 국내에서 10만 톤, 약 19만 톤의 양극재 생산 능력을 갖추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를 토대로 차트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PPT를 토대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1월, 2월 이때가 뭐가 있었죠? 대선이 있었죠. 누가 대통령 될 건지, 향후 에너지는 어떤 방향으로 갈 건지, 이런 불안한 시점에 모든 주가들이 불안을 이기지 못하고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최저점을 3월 14일 날 찍기 시작했고요. 자, 3월달에 창립 54주년 지주제 변환. 그래서 여기에서 얘기했죠. 친환경 산업으로 전환한다고. 그래서 이쯤에서 약 5조 3천억 원, 5조 3천억 원의 자금 투입해가지고 친환경 사업으로 전환한다고 선언을 합니다. 이때 많은 매수들이 올라서 들어섰고요. 조정이 있었죠. 그러면서 세력들이 이렇게 모여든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 이 선에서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거기에 대한 기대 심리 때문에 박스권이 형성되기 시작했는데, 자, 이쯤이 올라가가지고 여기서부터 박스권이 형성됐죠. 그러다가 여기에서 동력을 잃은 주가들이 내려와서 이렇게 저항선을 뚫고 하반부로 치닫게 됩니다. 자, 이쯤이었죠. 하지만 여기에서 또다시 세력들이 들어서면서 이 선 이상은, 최저선 이상은 뚫지 못하게끔 세력들이 다시 막아섭니다. 저항이 시작됩니다. 그러다가 7월 28일 큰 이슈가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갑자기 급매수가 이루어지기 시작하고 매매가도 오르게 됩니다. 이때 있었던 일들이 뭐였죠? 7월 28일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GM과의 100억 달러 계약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후로 급 반등이 시작해가지고 여기서부터 급물결 타기 시작했죠. 자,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상향선이 121선이 상향곡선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61선, 21선, 11선, 5일선도 다 일제히 상향선 그리게 되죠. 이때 GM과의 뉴스가 하나의 재료가 돼가지고 상향선을 만들게 되면서 여기서 한번 조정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기서 더 이상 재료가 떨어져가지고 떨어질 때쯤 여기서 또 한 번의 그 반등을 일으키는 눌림목을 버티고 일어나는 이런 눌림목을 버티고 일어나는 재료가 또 생기게 되죠. 뭐가 있었죠? 예, 맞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니켈 공장, 광양의 니켈 공장 준공한다는 소식과 함께 반등이 일어나고 여기에서 또 하나의 재료가 터져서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어 쭉 올라가다가 원래대로 한다면은 여기에서 또 한번 재료가 없을 때 하락해야 되는데 또 하나의 재료를 받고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이 재료가 뭐였냐면은 바로 아르헨티나 염호공장 준공, 염호 리튬 공장, 리튬 염호 호수의 공장을 준공한 소식과 함께 여기서 또 하나의 재료를 받고 상승하게 됩니다. 계속 가다가 꾸준히 가다가 또 하나의 재료가 있죠. 자, 이쯤 돼서 나왔던 재료는 광양에 1, 2단계에 있어서 3만 톤 생산 규모의 양극재 생산 규모가 3, 4단계가 완성되면서 6만 톤의 규모로 양극재 생산이 된다는 뉴스와 함께 또 하나의 상승 곡선을 받아가지고 최고가에 이르게 됩니다. 지금에 있어서는 너무 급하게 오른 나머지 잠깐의 피로감 때문에 약간 하락됐지만 계속해서 포스코케미칼을 말씀드릴 때 재료가 생긴다면, 그리고 그 재료가 크지 않더라도 재료가 생긴다면 언제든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곡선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121선이 쭉 평이하게 가다가 하락되고 있다가 이 선, 이때 GM과의 계약을 통해서 121선이 상승 곡선 그리게 됩니다. 아울러 61선, 21선, 11선, 5일선이 약간의 눌림목이 있었지만 다시 치고 올라왔고 여기서 또 하나의 눌리지 않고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연이어 터진다는 것도 하나의 고무된 상황이고요. 이렇게 본다면은 여러분, 우리가 궁금한 게 뭘까? 그렇다면 매수를 해야 할까요? 언제 할까요? 또 매도는 언제쯤 해야 될까요? 그리고 조정은 언제쯤 있어야 될까요? 그리고 천재지변, 즉 전쟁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일어나서 이런 것들을 손절해야 될까요? 이런 모든 상황들을 여러분 저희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립니다. 위에 보이는 번호 010-2669-7497, 010-2669-7497로 숫자 1 혹은 오늘 보내드린 종목 포스코케미칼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실시간으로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고 언제 조정이 있는지 또 언제 팔아야 되는지 언제 손절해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다 알려드립니다. 밤에 제 개인 번호니까요. 밤에도 좋고 새벽에도 좋고 주말에도 좋고 휴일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정보가 가장 중요한 거 얼마라고요? 무료입니다. 무료. 왜 무료냐면은 저는 욕심이 있는데 이 채널을 키우고 싶은 게 제 욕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부탁드린 거는 구독, 좋아요, 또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이 번호 010-2669-7497, 010-2669-7497 제 개인 번호니까요. 다시 한번 숫자 1이나 문자로 포스코케미칼이라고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소개시켜드렸던 내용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요. 문자를 주시면은 위에처럼 품명명, 이건 STX죠.
포스코케미칼이라고 문자를 주시면은 여기에 대한 매수가에 대한 정보, 또 매도가에 대한 정보, 또 앞으로 단타로 가면 어느 정도 선까지 갈지, 장기로 가면 어느 정도 선까지 갈지 여기에 대한 코멘트를 저희가 알려드립니다. 아울러 이해를 돕기 위해 다시 한번 알려드리지만요. 이거 같은 경우에 EM플러스인데 이거는 소개할 때 매수가 2,800원에 매수하십시오. 8월 29일 날 매수를 진행했고요. 그리고 5,900원이었을 때 매도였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저희가 알려드린 게 10월 24일이었고요. 이날 매수해서 매도까지 수익률이 약 90%를 상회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갈 건지 아니면은 단타로 끝낼 건지 거기에 대한 코멘트를 보내드리겠고요. 이런 EM플러스 말고 다른 종목들도 이렇게 문자 주신 날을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봐서 상향, 지금 때가 안 좋으니까 지금 좀 기다렸다가 나중에 사십시오. 내지는 아, 지금 사면은 이 정도입니다 하면서 알려드리면서 매수 진행 알려드리겠고, 언제쯤 해야지 단타로 할 건지, 그리고 장기로 해도 될 건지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또 코멘트를 해드리겠고요. 이 모든 종목들이 수익률이 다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의 흐름, 또 테마, 그리고 이슈를 분석해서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면밀히 검토해가지고 저희가 고르고 골라서 최상위권만 여러분한테 드리니까 수익률이 좋을 수 있고 또 쉽게 무너지지 않는 그런 제품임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669-7497, 010-2669-7497로 숫자 1이나 아니면은 문자 메시지로 포스코케미칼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 모든 내용을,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제가 왜 무료로 보내드린다고 했죠? 다 아시죠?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되고요. 전 제 채널을 키우고 싶은 사람이지 이걸로 돈을 벌거나 그런 사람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는 선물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11월 구독자 이벤트, 다른 게 아니고 저희한테 문자 숫자 1이나 아니면 포스코케미칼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 20분을 추첨해 10분씩에 실전 주식사전, 투자 주식사전을 10권씩 드립니다. 제 채널을 키우기 위한 11월 구독 이벤트고요. 여러분은 이 모든 것들을 다 무료로 받으시면서 제 채널에다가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이렇게 세 가지만 해주시면은 더 좋은 정보를 여러분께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2차전지 시장의 대장주 또 주도주라고 할 수 있는 포스코케미칼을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엔 더 좋은 종목을 찾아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쇼 리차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